지이엠인데 이걸 거꾸로 읽으면 메갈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그렇게 읽을 수도 없을 뿐더러 단어 하나도 삭제되어 있는 그 문구입니다.
뭐가 삭제되어 있는데요?
어, A, A가 삭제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위에 메뉴의 emotional의 끝이 에이엘입니다. 오히려 영어가 아닌 표현이 나왔기 때문에 왜 이런 아주 인위적인 단어 순서를 조작해야 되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느냐. 이번에 문제가 된 편의점 브랜드 같은 경우에도 성차별적, 성비하적인 어떤 표식들이 들어갔다고 하는 것은 당연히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것이고, 당장 저 포스터만 보셔도요, 자리에 소세지가 들어갈 이유가 무엇이겠으며, 그 뜨겁게 표시된 소시지를 손으로 집어먹는 표식이라는 것은, 자, 소시지 같은 경우에는 서양이나 이런 곳에서 남성의 성기를 은유하는 용도로 사용되기도 하는 음식물입니다. 그리고 저 사용된 손 표식이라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 남성의 성기 길이를 비하하는 의도로 어, 특정 여성 단체에서 더 자주 빈번하게 사용되는 표식입니다.
저 소시지, 저 손 모양을 두고 성기와 혹은 남성을 혐오하는 것이라고 여길 수 있는 사람은 정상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들 중에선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준석 최고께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 그 모든 것들이 다 사실이라고 합시다.
방금 전에 아까 디자이너가 뭐 해명 다 했다 그러는데 그 해명을 두 가지로 압축하면요, 아무 말 대잔치고요, 물타기입니다. 자, 아무 말 대잔치에 해당하는 부분은 뭐냐면요, 그거 듣고 납득이 가세요? 하지만 소시지를 손으로 집어 드세요? 소시지를 손으로 집어먹는 경우 있습니까? 캠핑하면서 뜨거운 소시지를?
저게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어떻게 합니까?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어요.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어요.
소시지를 포크로 찍어 먹던, 손으로 집어 먹던 저러한 손 제스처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손 제스처입니다. 지금 거기서부터 시작된 홍보물 논란이 레고 손 모양까지 갔습니다. 지금 이, 이런 모양 자체가 모든 남성들에게 혹은 모든 여성들에게 마치 그것을 뜻하는 것인 것 마냥 호입니다.
그런 걸 물타기라 하는 겁니다. 지에스 이십오 씨 논란에 대해서는 개연성이 있는 행동들이 계속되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의심하는 것이고, 해와 달과 별은 천체라고 보통 하는데 천체가 위에 떠 있습니까? 밑에, 밑에 있습니까?
어, 위에 떠 있죠.
천체가 하늘에 떠 있습니까? 땅에 붙어 있습니까?
하늘에 떠 있죠.
그런데 도대체 무슨 이미지길래 땅에 달과 별 이미지가 있습니까? 지에스 이십오 씨가 이번 사건에서 계속 대응 과정에서 어떤 일이 반복되었냐면은 이미지가 잘못되었다는 지적이 나올 때마다 또다시 그 손 모양이 들어가는 표식이 들어간 다른 형태로 변형을 해왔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화가 난 것이지 소비자들이 다 사이코가 아닙니다. 처음엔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 우연일 수 있으니까 해명을 들어보자 했더니만은 바꿨는데도 이해할 수 없는 표식이 들어가 있고, 우연히 겹치면은 이거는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해서 강하게 나오는 것이지 처음부터 이걸 보자마자 사람들이 확신하고 움직였냐고요? 소비자들이 다 사이코가 아닙니다.
모든 소비자나 모든 대중들이 그것을 보고 남성 혐오 표식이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매우 일부에 불과하고 일부에 불과하고요. 문제의식을 가지셔야 한다고 보고 있고요.
자, 일단 여기서 끊고 가겠습니다.
아까 이준석 최고님께 여쭙고 싶은데요.
어?
그 포스터가 실제로 그래서 어, 말씀하셨던 것과 같은 의도라고 해봅시다.
인정? 어 인정.
그러면 그 손 모양이 무엇이 문제인 것입니까? 작은 걸 크다고 해서 문제인 겁니까? 큰 걸 작다고 해서 문제인 겁니까?
제가 반대로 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 여성의 성기를 묘사하는 표식을 제 홍보물 어딘가 집어넣었다고 하면 그렇게 반응 안 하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메갈리아 혹은 미러링 운동 방식이라고 했었던 여성 운동들이 계속 해왔었던 방식입니다. 여성 몸에 대한 성적 대상화를 문제시 해왔지만 그것을 기존에 있었던 사회나 정치계가 잘 듣지 않았고 결국 메갈리아라고 하는 사이트 안에선 어, 본인들에게 불렸었던 어떤 잘못된 여성 혐오 표현들이나 혹은 성적 대상화 표현들을 미러링을 하는 방식을 하, 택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있는 표식도 그런 표식이라고 보면 되고요. 여성과 남성의 갈등이 있다라고 계속해서 주장하고
저런 그 자, 듣고 있기 불편할 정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데 지금 주장하신 바를 그대로 인용하자면요. 내 아버지를 죽인 사람은 죽여야 돼요.
어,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그거
법의 처분을 받는 게 아니라 내 아버지를 죽인 사람을 죽인 사람을 이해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게 말이 됩니까?
네, 네, 그만 그 윽박 지르시고요.
최근에 어떤 개그우먼이 방송에서 남성 출연자들의 성기를 만지고 가는 모습이 방송이 됐어요. 그런데 그에 대해서 성추행에 대해서 무혐의가 나왔죠. 제가 비슷한 행동을 만약에 상상하기도 싫지만 여성 출연자가 했다 그러면은 전 사회적으로 매장됐을 겁니다. 방금 전에 진행자께서 사회적 권력이 있는 쪽에서는 그렇게 해도 된다는 주장이냐고 이제 신지예 위원장의 주장을 약간 해석해 주셨는데 저는 하면 안 돼요. 근데 여성 출연자는 했어요. 누가 권력이 있는 존재입니까? 할 수 있는 사람이 권력을 가진 존재고 했을 때 매장당한 쪽이 권력이 없는 존재입니다. 근데 어떻게 거꾸로 얘기하십니까?
제가 그 여성 연예인 관련한 사건은 잘 모르겠는데 어떤 것인지.
잘 알려드릴게요. 남성의 성기를 만지고 갔어요.
아, 제가 잘 모르, 그 정확한 사례가 무엇인지 무슨 사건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개그맨이 아이돌 가수들에게 선배라는 이유로 그렇게 갔어요.
어, 피해자의 대다수가 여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팔십오 퍼센트가 여성이에요. 그것을 인정하고 가야지 왜 남성이 성추행 받았을 때는 나는, 어, 성추행할 때는 나는 매장당하는데 왜 여자는 매장 안 당해? 라고 하는 것 자체가 남녀 갈등의 프레임을 조장하는 것이죠.
말은 편하게 하시는데요. 혐오나 차별에 대해 가지고 제가 삼 년 전에 그때 신지예 위원장이 확신을 가지고 수역 사건에 대해 가지고 여성 혐오라고 이야기하셨죠. 그런데 대법원 판결이 얼마 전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의 술집에서는요, 오늘도 수십 군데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날 겁니다. 그런데 그것에 그치지 않고 특정 성별이 본인들이 머리가 짧고 화장을 하지 않은 이유 때문에 맞았다. 그러므로 이건 여성 혐오 사건이다라고 청와대 게시판에 청원 올렸죠. 그리고 삼십삼만 명이 가서 거기 동의해버립니다. 그게 바로 남성 하나를 성차별주의자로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하나를 거의 여성 혐오자로 만들기 위한 체계적인 삼십삼만 명의 공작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에 대해서 지금은 생각이 바뀌지 않으셨습니까? 그때는 그게 백 퍼센트 여성 혐오라면서요.
어, 저는 어, 저는 그것, 그 이후에, 어, 이, 어떠한 사건을 잘 들여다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왜 안 들여다보시고 여성 혐오자를 몰았냐고요.
여성 혐오자라는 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만큼 국민청원의 내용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 사회가 그것들을 바라보, 저도 그때, 어, 그 청원의 내용만 보고, 어, 확대 해석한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메갈리아 사이트 같은 경우엔 이미 사라진 지 굉장히 오래되었고요. 이 로고 자체와 그 메갈리아 사이트가 이어져 있지가 않습니다. 여기 사용된 홍보 이미지와 메갈리아가 이어져 있지 않다고 보아야.
나치는요, 이미 몇십 년 전에 사라진 조직인데도 불구하고 나치의 상징인 하겐크로이츠 같은 경우에는 인종차별주의자들에 의해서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보면요, 남성 혐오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재기해라는 용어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성재기 씨는 돌아가신 지 오래됐지만 조롱의 아이콘이 되어 있습니다. 돌아가셨거나 아니면 없어진 단체라고 해가지고 그 영향 주지 않는다고 말하실 필요는 없어요.
장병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어, 굉장한 역할을 해내셨고 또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어, 여성이 징병을 가, 간다. 그다음에 여성이 어, 성차별을 받는 것을 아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그 사 대 강력범죄 중에 구십일 퍼센트가 성범죄이고 이 현실에 대해서 우리가 직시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성폭력과 성범죄 이것이, 그리고 젠더 갈등이라고 하는 프레임, 아까 남녀 갈등이라고 계속해서 이제 이 프레임 자체가 남녀가 동등하다, 이십 대 남성과 여성이 평등한 이 프레임을 벗어날 필요가 있고, 지금 한국 사회에 돌고 있는 이 어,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페미니즘을 향한 백래시다라고 봐야 하고 또
다 이거 계속 열거만 하시면은 제가 뭘 갖고 답을 해야 될지 잘 모르.
아니 왜냐하면 이세요.
아니요, 그만하시고요.
그냥 쭉 그냥 열거하면은 뭐 답변이 됩니까?
자, 다시 제, 죄송하지만 제가 일부러라도 좀 여러 결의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좀 요약하기가 좀 어렵긴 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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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지예 위원장의 논리 그대로 가면요. 자살폭탄 테러의 대부분은 이슬람교도가 벌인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슬람교도에 대해 가지고 제약을 가할 수 있다. 이거는 되게 위험한 발언이거든요. 성범죄에 있어가지고 가해자의 특정 성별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런 위협을 우리가 느끼고 있고 우리의 거기에 대한 반항은 적절하고 아주 정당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나는 이슬람교도가 내 상점에 들어오는 걸 막겠어. 왜냐하면 저 사람은 잠재적 가해자니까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얘기고요.
저는 남성들을 가해, 잠재적 가해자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럼 무슨 말인데요?
그리고 지금 이 여성들이 피, 성범죄를 많이 당하고 있, 한국의 범죄 사 대 강력범죄 중에 구십일 퍼센트가 성범죄다라는 것이지.
그래서 어떤 의도로 그 말씀을 하시는 거냐는 거죠.
그게 이제 여성 차별의 구조하고 어떻게 연결되는 건지에 대한
아, 제 생각에는 이
네.
질문이세요.
여성 운동 안에서 성범죄, 가정폭력이라고 하는 것이 주된 관심사였었던 건 이미 십구, 이십 세기 때부터 계속 있었던 이야기. 거기에 사이버 성폭력이 그만큼 발생한다는 건 이 문제를 정치권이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거기 반대합니까? 저는 절도, 살인, 방화 모든 범죄가 없어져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아, 그러면 그러한 정책을 말씀, 정책을 말씀하십시오.
자, 그럼 이제 마무리할 때입니다.
어, 저는 오늘 여기 나온 어, 이상 그 오늘 그 특히나 그 당대표 일 위에 대시, 일 위가 되시, 되신 우리 어, 이준석 최고께 주호영 그 후보님께서는 어, 강남역 여성 살인 사건에 대해서 추모의 의견을 올리셨더라고요. 저는 그것과 똑같이 우리 후보님께서도 그런 메시지를 주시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저는 강남역 그 살인 사건에 대해 가지고 아까 말했던 여자라서 죽었다는 메시지에 동의하지 않기 때문에 주호영 대표처럼 특별하게 추모하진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다른 살인 사건 매일 안타깝게도 벌어지고 있지만 제가 따로 추모하지 않는 것처럼요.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젠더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조장했던 적은 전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준석이 그럼 젠더에 대해서 했던 얘기들 잘 보시면요. 여성에게 불이익 주겠다고 한 얘기 없어요. 역차별에 해당할 정도로까지 과하게 주어지는 혜택들에 대해 가지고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좀 보정하자 정도의 이야기인데 이 정도의 순한 맛 주장을 여성 차별로 몰고 여성 혐오로 몰고 아까 말한 것처럼 한쪽 성을 위한 정치를 한다고 표현할 것 같으면은 이건 아예 성역화된 겁니다. 저는 정치인으로서 제가 만약에 공정한 경쟁을 하기 위한 환경이 저해되었다고 생각하면은 저는 그걸 다시 보정하기 위한 정책을 낼 거고요. 공정한 경쟁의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이지 불공정한 왜곡을 만들어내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제도적으로 불공정과 오히려 젠더 갈등을 야기하는 게 있으면은 저는 그걸 해결하는 게 나서겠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준석 최고, 이준석 최고.